으악 소름이다. 씨디에스 프리미엄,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말 자체만 보면 굉장히 무섭죠. 여기서 말입니다. 씨디에스 프리미엄, 씨디에스라고 하는 것은요, 신용부도 스와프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씨디엠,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높으면 높을수록 국가의 신용 위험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 나라가 위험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씨디에스 프리미엄을 한번 보실래요? 뭔가 불안한 요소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예, 한국 씨디에스 프리미엄 현황입니다. 지금 예, 오 년물이거든요. 오 년물. 보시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에 삼십오 점 일공 비피까지 올라갔습니다. 기본적으로 말입니다. 예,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많이 올라간다. 이 말은 결국 말입니다. 한국 국채에 대한 이자가 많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위험에 관련된 예, 비율이 그만큼 붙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에 사십 점 공육이었거든요. 야, 이게 뭔가 불안불안한 정세가 나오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에 삼십오 점 일공이고요. 물론 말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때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에 육십일 점 이오까지 올라갔던 적도 있고요. 예, 이천이십이 년 레고랜드 사태 때죠. 십일월 사일에 칠십육 점 칠칠까지도 올라간 적은 있습니다. 삼십오 점 일공을 가지고 무슨 위험이냐, 대한민국이 위험하다고 이야기하느냐, 이렇게 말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시작이잖아요. 당장 말입니다. 한국의 신용부도 스와프 이 프리미엄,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올라갈 수 있는 요소가 사월 이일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가 발표가 될 거잖아요. 이제 이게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관세가 하나만 붙는 게 아니잖아요. 상호관세만 지금 발표할 게 아닙니다.
이미 말입니다. 품목별 관세는 발표를 했어요. 예를 들어 철강이나 알루미늄, 자동차에는 이십오 퍼센트, 구리에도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반도체나 의약품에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여기에 배터리와 농산물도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문제는요, 상호관세를 매겼는데 품목별 관세를 안 매기느냐? 아닙니다. 두 개를 동시에 매길 수도 있습니다. 상호관세를 매기고 여기에다가 품목별 관세를 또 매긴다는 이야기예요. 또 매긴다. 그렇다고 상호관세만큼 빼주는 게 아닙니다. 상호관세가 대한민국 전 품목에 대해서 예를 들어 십 퍼센트를 매겼습니다. 그러면 철강이나 알루미늄이나 자동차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오 퍼센트를 매긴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괜찮을까요? 충격이 없을까요? 삼십오 퍼센트 관세를 이겨낼 수 있는 대한민국의 제품이 몇 개나 될까요? 다른 나라도 똑같이 매기기 때문에 상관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요. 결국 말입니다. 미국 내에서 생산을 빨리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에는 꽉 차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당장은 말입니다. 비싸도 미국이 사겠죠. 그러나 관세를 계속 매기면 비싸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은 말입니다. 한국의 공장을 빼서 미국에다 지어야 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동안 좋았던 수출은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의 수출은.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수출은요, 굉장한 고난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예, 관세가 십 퍼센트만 높아도 사실 위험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십 퍼센트가 아니라 상호관세에다가 품목별 관세까지 포함을 하니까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게 언제 발표되느냐에 따라서 시장은요 진짜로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미국에 대한 수출이 왕창 줄어들 것은 당연한 데다가 자칫 잘못하면 더 큰 위협도 따라올 수 있다는 게 현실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만큼 두려워한다는 뜻입니다. 아직까지 수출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시간의 문제.
시간의 문제가 되면 수출에 대한 충격도 굉장히 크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미국에 대한 수출이 줄어들잖아요. 중국에 우리가 수출을 가장 많이 하고 미국에 두 번째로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수출이 만약에 쪼그라들면 그때는 안 그래도 지금 대한민국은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 위험이 훨씬 커질 겁니다. 지금 당장 말입니다. 소매 판매가 제대로 안 돼요. 돈을 안 써요. 안 그래도 말입니다. 내수가 어렵다 어렵다 했는데 경북의 산불 사태는요, 이제 내수를 더 꽁꽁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말입니다. 정부는 십조 추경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 십조 추경이 언제 될지 모릅니다. 민주당은 삼십오조 사천억 원에 본인들이 이야기한 추경 그것만 계속 고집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 말입니다. 추경도 쉽지 않다는 이야기가 돼요. 그러니 국가 재난 사태 때문에 내수가 더 무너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실제로도 말입니다. 내수가 지난 삼 년 동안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계속 꼬꾸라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소매 판매액이 줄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가 줄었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가 됐거든요. 이천삼 년 카드 사태 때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었는데 그때하고 비슷하게 됐고요. 그때는 한순간에 소매 판매가 감소했다가 다시 V자 반등을 했지만 지금은 또 그때하고 다릅니다. V자 반등하고는 상관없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삼 년 연속 소매가 떨어진 데다가 이천이십오 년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국가 재난 사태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까지 포함을 하면 우리 경제 자체가 더 어려워진다, 이 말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오죽했으면 말입니다. 영국의 캐피탈 이코노믹스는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률 올해 영 점대 성장할 거라 전망했습니다. 지난 일월까지만 하더라도 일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월에는 일 점 영 퍼센트로 낮추더니요. 삼월에는 영 점 구 퍼센트로까지 낮췄습니다. 그만큼 우리 경제 상황이 진짜로 좋지 않다는 겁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 환율에서 그대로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원달러 환율을 보면 좀 충격적입니다. 천사백칠십일 원이 됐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한 충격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고요? 여러분, 환율이 역대 세 번째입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천구백육십이 원까지 올라갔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 천오백칠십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천사백칠십 원입니다. 그러면 역대급으로 봤을 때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다음에 글로벌 금융위기 지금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환율은요, 외국인들이 보는 대한민국 경제의 시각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대에 머물면서 계속 올라간다는 것은 여러분, 그만큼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저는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현재 대한민국은 총체적 위기입니다. 대한민국은 비상사태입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경제 상황은 어렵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 관세도 무섭고요. 산불 사태로 인한 소비 감소도 무섭고요. 그동안 소매 판매가 계속 줄었던 것도 무섭습니다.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전방위로 작동을 하면요, 한국 경제는 폭삭 무너질 수도 있다는 전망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두렵다. 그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는 겁니다. 아마 경제가 좋아지기는 굉장히 쉽지 않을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경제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다. 이것이 지금까지의 현실입니다. 안타깝죠. 그러나 사실입니다.